한국인들의 끼와 음악적 재능은 세계인들이 인정하는 바인데요. 한국인들이 해외에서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는 영상은 이제는 별로 놀랍지도 않을 정도로 흔한 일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가장 많은 시청자를 보유하고 있는 토크쇼에 그것도 고등학생이라는 어린 나이에 출연해 세계를 놀라게 한 이들이 있었는데요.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던 두 고등학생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막을 내린 엘렌쇼는 미국의 인기 코미디언 엘렌 드제너러스가 엠씨를 맡아 이천삼 년부터 방영되기 시작한 미국의 인기 토크쇼였는데요. 엘렌쇼의 엠씨이자 오프라 윈프리의 계보를 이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한 엘렌은 국내에서도 흥행했던 애니메이션 니모를 찾아서의 후속작 도리를 찾아서의 주인공 역할을 맡기도 하는 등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미디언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엘렌은 쇼의 마지막마다 말하는 서로에게 항상 친절하세요라는 대사와 달리 실제로는 추악한 인성을 가지고 있다는 주변 관계자들의 폭로가 터지며 이미지가 추락했습니다. 이미 이전부터 인종차별이나 게스트들을 무시하는 발언 등으로 계속해서 논란을 이어왔던 그녀였는데요. 한 스태프는 엘렌은 채식주의자였기 때문에 우리의 점심에 고기나 생선이 들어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물개고기는 이누이트들이나 먹는다며 조롱하기도 하였죠라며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또 엘렌은 코로나로 인해 본인의 집에서 촬영했을 당시 스태프들을 그리워하고 있으며 그들을 응원하기 위해서는 방송을 빨리 재개하는 것밖에 없다라고 말했는데요. 그런데 실상은 스태프들의 임금을 반 이상 삭감하고 기존 스태프들이 아닌 외부 스태프들과 일을 하고 있던 것으로 밝혀져 큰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미국의 대표적인 가수 머라이어 캐리가 출연했을 당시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던 머라이어의 임신 사실을 밝혀내 특종을 잡기 위해 술을 권했는데요. 머라이어는 살이 너무 쪄서 마시는 것을 자제하고 있다며 입만 살짝 댔지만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머라이어의 임신 사실을 모두 알았고 이 사건이 벌어지고 몇 주 후 유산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 이 년 후 다시 출연한 머라이어는 그 당시도 임신 중이었는데요. 성별 공개를 원치 않던 머라이어에게 계속해서 성별을 묻는 무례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엘렌의 도가 넘는 농담은 영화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에게도 이어졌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엘렌은 방송에서 오스카에서 상을 받은 영화 기생충은 승리자라며 봉준호 감독에게 문자를 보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뒤이어 나는 그가 아닌 그의 통역사에게 문자를 보냈다. 하지만 답장을 받지 못했는데 간단히 말해 내 누드 사진을 그에게 보냈는데 답을 들을 수 없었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봉준호 감독이 영어를 못할 것이라고 단정지어 조롱한 것인데요.
이에 미국의 네티즌들은 명백한 인종차별이며 동양인들이 영어를 못할 것이라는 것은 편견이라며 분노했고, 성소수자인 그녀가 인식 개선에 힘쓰면서 오히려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한다며 비난이 이어졌고, 이에 댓글창이 폭주하자 제작진은 해당 영상의 댓글을 막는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거기다 엘렌쇼 내부 스태프 간의 성추행, 갑질 논란 등으로 시청자들의 불만이 감당할 수 없게 되자 결국 엘렌쇼를 마무리 짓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엘렌쇼가 한때 미국 최고의 토크쇼였음에는 반박의 여지가 없는데요. 이에 한국의 케이팝 스타들도 다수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강남스타일로 세계적인 열풍을 불러일으켰던 싸이의 출연을 시작으로 비티에스, 트와이스, 세븐틴 등 한국 최고의 케이팝 스타들이 엘렌쇼에 나가 세계인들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엘렌쇼에 나간 것은 이런 유명한 가수들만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성인도 아닌 학생들이었는데요. 평소처럼 시시한 농담을 던지던 엘렌은 두 학생의 실력을 보자 눈이 휘둥그레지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토크쇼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K고딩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엘렌이 남학생에게 미국에 처음 온 소감이 어떠냐는 질문을 던지며 토크가 시작됩니다. 학생이 미국의 해변은 노출이 너무 심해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다며 웃자 엘렌은 미리 대기하고 있었던 수영복 차림의 남자들을 가리키며 토크를 진행해 나갑니다. 이어 한국의 고등학생들은 모두 머리가 그렇냐는 질문에 학생은 한국에서는 바가지 머리라 부른다며 많은 학생들이 이 머리를 하고 있다며 관중들을 폭소하게 합니다. 이런 가벼운 토크가 이어진 후 엘렌은 학생이 공연을 하나 보여줄 것이라며 지금부터 나는 소리는 모두 학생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라며 강조합니다. 마이크에서 소리가 나오자 엘렌은 눈을 떼지 못하고 청중들은 숨죽이고 지켜보게 됩니다. 잠시 감상하시고 가시죠. 놀라운 비트박스를 보여주는 한국의 고등학생. 하지만 진짜는 이제부터였습니다. 학생의 입에서 노래가 나오자 사람들은 환호합니다.
She's got blue cherry lips and j eyes. She know exactly how to tantalize.
공연이 끝나자 엘렌은 거듭 어메이징을 연발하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 학생의 정체는 한국의 십팔 세 고등학생 빅맨 윤대웅 군이었습니다. 빅맨은 노래와 비트박스를 접목하는 색다른 방식의 비트박서인데요.
비트박스 실력뿐 아니라 뛰어난 음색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았던 빅맨은 이천십칠 년 아시아 비트박스 챔피언십에 참여하기 위해 유튜브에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됩니다. 이 영상 속 믿을 수 없는 실력에 해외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면서 무려 이천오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하게 됩니다. 엘렌쇼의 제작자들 역시 이 영상을 보고 윤대웅 군을 섭외한 것입니다. 현재 스물네 살이 된 빅맨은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 재학 중이며 서브웨이 광고도 촬영하는 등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식스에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엘렌쇼 출연, 오케스트라 협업, 씨에프 촬영 등 말도 안 되는 커리어에 당연히 거짓말이라 생각한 당시 출연진들은 정체가 밝혀지고 빅맨의 노래를 듣자 바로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엘렌쇼에 출연했던 K고딩은 빅맨뿐이 아니었습니다. 한때 여고생 아델로 유튜브를 뜨겁게 달궜던 이예진 양이 그 주인공인데요. 교복을 입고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노래하는 소녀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열광했고 이 영상은 조회수를 이천오백만이나 기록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엘렌쇼 제작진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는데요. 세계인들을 몰입하게 한 당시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엘렌이 유튜브 영상을 소개하고 한 고등학생 소녀가 교복을 입고 해맑은 모습으로 스튜디오 안으로 입장합니다. 칠 년간 뉴질랜드에 살았다는 이 한국인 소녀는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엘렌과 대화하는데 너무나도 행복해 보이네요. 잠깐의 토크가 끝나고 드디어 노래가 시작되자 사람들은 숨죽여 지켜봅니다.
I must have called a thousand times. So hello from the outside. Anyone.
환상적인 무대가 끝나고 해맑은 표정으로 무대에서 내려오는 이예진 양. 방청객들은 놀라움에 기립박수를 칩니다. 어린 나이에 놀라운 무대를 보여준 이예진 양은 현재 리디아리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드라마 원티드의 오에스티 등 다양한 앨범 활동을 해왔고 작년 일월에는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해 전보다 더욱 늘어난 실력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유퀴즈에 출연한 리디아리는 엘렌쇼 출연 후에 달렸던 악플들에 대해 심적으로 힘들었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외모 비하의 댓글들과 한국인 대표로 나간 게 고작 저런 실력인가? 등의 댓글을 보며 어린 나이에 큰 상처를 받아 음악을 잠시 쉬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악을 접고 유학을 떠난 그녀는 학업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친구들과 함께 간 작은 바에서 설치된 마이크를 보고는 불현듯 나는 음악을 해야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다시 가수로서의 길을 걸었다고 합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잠깐 쉬었던 시간이 오히려 음악의 깊이를 더해줬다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육 년의 세월 동안 더욱 깊어진 이예진 양, 아니 이제는 리디아리의 무대 잠시 보고 가시죠.
I
I heard that you're never mind, I'll find someone like you. Don't forget me, I beg. It hurts instead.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대의 토크쇼에 나가 모두를 놀래킨 두 명의 고등학생은 어느새 어엿한 가수가 되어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을 들려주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